100분 정도.
지금 두 분 더 오셨어요, 지금.
자, 즐길 준비 되셨나요, 여러분? 네! 준비가 안 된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<laughs> 자, 우리 태군 노래자랑 룰 먼저 소개해 주시죠.
네. 일단 참가인은 총 10명이고요. 자, 노래방 기계 점수를 가장 많이 받으신 한 분에게 경금 100만 원을 지급해드립니다.
와우.
떨어져도 정말 푸짐한 상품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
2 플러스 프리미엄 한우 프리미엄 구이 세트. 그리고 박군나 대주의 뜨겁고 애절한 사랑이 담긴 특별한 노래 선물.
얄미운 사람. <laughs>
어머, 어떻게 이렇게 찰떡같이 또 선곡을.
그러니까요. 아, 참말로.
좋아요, 좋아요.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좋지만 지금은 남이 되어 떠나가느냐. 이별의 아픔이란 가져가다오. 아, 얄미운 사람. 에이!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. 얄미운 사람.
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 울려놓고
저 멀리 떠나간 사람. 아이! 헤이! 다 같이 미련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. 얄미운 사람. 미련 때문인가 멍들은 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. 미련 때문인가 멍들은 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.